형제자매님들 안녕하세요. 이천십이 중고등부 하계수양회도 어느덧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역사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배우고 제 말씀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권역별로 진행되는 만큼 다양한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함께 보실까요?
수양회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부터 형제 자매님들 위한 식사 준비로 분주한 모습인데요. 세면장으로 향하는 형제 자매님들의 모습도 보입니다. 오늘 하루 이곳에서 펼쳐질 주님의 역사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뭐냐면 바로 인류 역사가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 어제에 이어 인류 역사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대언되었습니다.
노아가 직접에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도 학생반에서 쟁점이면서 남보다 달라.
이 방주가 안전해야 돼요. 만약에 만들었는데 파도를 한, 큰 파도를 한 맞으니까 배가 두 동강 나버렸어요. 그럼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없잖아요.
제가요, 교회를 처음 와보는데요. 매우 신기했어요. 원래는 안 믿었었는데요. 그 말이 성취되는 거를 증거로 보여줬을 때 그런 거에 대해서 신기해서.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러분들 위해서 봉사하고 희생하고 있다고. 왜 그렇게 해요? 그분들의 돌아갈 건 아무것도 없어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귀하기 때문에요. 지옥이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천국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희 신앙생활을 하면서 전도를 많이 하지 못했지만 이번 일로 꽤 친구들한테 이 말씀을 전해서 더 많은 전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점심시간, 수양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교제마당은 그야말로 발 디딜 틈이 없었는데요. 무더운 날씨와 엄청난 인파 속에서도 삼삼오오 모인 형제자매님들의 얼굴에서는 웃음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지금 형제들과 같이 음식을 나누면서 맛있게 교제하고 있습니다.
이번 하계 수양회에는 새롭게 등장한 이 메뉴가 형제자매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는데요.
어, 회오리 감자 사려고 십 분 기다렸는데 제 뒷줄에서 또 끊겼어요. 안 된다고. 이제 시간이 없어서 끊겼어요.
교제마당 한쪽에서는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간직하기 위해 형제자매님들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이번에 어, 분반 자매님들과 함께 하계 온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건지 포즈를 정하고 있었어요.
점심시간이 끝난 후 말씀이 계속되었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몸과 마음이 지칠 법도 하지만 마지막 시대의 말씀을 배우며 나와 내 옆의 영혼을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짐승은 도대체 어떤 모습?
예전부터 꼭 전도하고 싶었던 친구였고 이번에 데려오게 돼서 너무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고.
그 한 사람 기다려. 마지막 한 분. 그 수가 차면 이 인생 이막의 무대인 이 세상은 의미 없습니다.
세상 끝날이 징조가 그리스도인이 잠자고 있는 게 가장 큰 증거라고 하셨는데 하계수양이 끝나고 돌아가서 어, 정말 변화된 모습으로 살고 싶어요.
그리고 저녁, 간절한 기도 가운데 죄 말씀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그 불길한 죄들을
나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지옥이 얼마나 끔찍한지 반드시 깨닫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여느 때보다 진지하고 엄숙한 가운데 말씀이 대언되었습니다.
값은 얼마라고? 사망. 죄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고 천국 가는 방법은 없어요. 내가 근데 지은 죄가 얼마나 있는지 알아야지. 하나님이 나의 죄를 얼마나 심각하게 보고 계시는지를 알아야지. 지금 떠들고 장난할 때가 아니라.
지옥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이제 저희 누나가 구원을 안 받았거든요. 그래서 진짜 막 누나 생각도 막 나고 그래서 누나 전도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더 많이 들었어요.
학원 숙제도 있고 그리고 야자도 빠지, 빠지면서까지 오게 됐는데 이번 수양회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 꼭 구원받고 돌아갔으면
그렇게 모든 일정이 끝나고 수양회 하루가 마무리되는 가운데에도 신앙생활을 점검하는 상담실의 불은 꺼질 줄 모릅니다. 드디어 복음 말씀이 전해지는 내일, 잃어진 영혼을 향한 하느님과 형제 자매님들의 간절한 바람 가운데 수양회의 밤이 깊어갑니다.
복음 말씀을 앞두고 진지하게 말씀을 듣는 형제 자매님들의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번 수양회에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귀중한 하루를 허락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갈릴리 수양관에서 둘째 날 소식이었습니다.